우울증은 저도 겪어봤고 뭐 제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참 많이 우울증으로 힘들어했고 또 정말 친한 친구가 우울증으로 먼저 어, 세상을 떠난 그런 아픈 추억, 기억도 있기 때문에 어, 아무도 우울증으로는 삶을 포기하고 떠나지 않게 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 우울증에 대한 연구를 했는데 우울증 환자분들이 오시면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있습니다. 자살만 포기하시면 그것만 내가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나지 않았던 것처럼 내가 스스로 내 삶을 끝내겠다라는 그 행동만 포기하시면 저랑 끝까지 가면서 우울증이 반드시 낫는 순간이 옵니다. 꼭 견디시면서 자살하겠다라는 그 마음만 포기해 주세요 라고 제가 강조하거든요. 그래서 본인이 너무 고통스러워서 삶을 포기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면 그 순간에 자해나 자살할 방법들을 자꾸 생각하게 됩니다. 근데 그때 우선 그거 행동으로 옮겨가지 말고 멈춰야 됩니다. 내가 너무너무 괴로워서 죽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때 어떤 행동도 하지 말고 일단 멈추는 겁니다. 멈춰서 한 발짝 뒤로 물러서서 내가 지금 처한 상황을 다시 한번 객관적으로 영화 보듯이 보는 거예요. 아, 내가 지금 굉장히 죽, 힘들어서 죽고 싶구나. 이렇게 멈춘 다음에 한 발 뒤로 물러서서 거기서 다시 한번 호흡도 하고 이완을 하면서 내 마음을 좀 진정시켜 줍니다. 그래서 우선은 기분이 좀 안정이 되게 충동적인 행동을 하지 않도록 안정시킨 후에 그 다음에 기분을 좋아, 좋아지게 할 수 있는 이완 활동을 해야 돼요. 그래서 첫 번째로 제일 권유하는 거는 자기가 좋아하는 그런 촉감을 즐길 수 있는 게 있다면, 예를 들어 사랑하는 보들보들한 인형을 만지는 걸 좋아하시는 분은 그런 걸 해도 되고, 조금 까끌까끌하고 좀 차가운 인형이 자기는 좋으면 그런 걸 하셔도 되고, 나의 촉감을 좋은 쪽으로 자극을 해주시고, 때로는 이렇게 몸을 살살 움직이면서 중력이 내 몸의 엉덩이나 내 발바닥을 어떻게 잡아 끄는지 이런 땅에 닿아 있는 그런 감각을 느끼는 착지법이라는 방법을 쓸 수도 있고요. 좋은 향기를 맡는 아로마 치료가 도움이 될 수도 있고, 좋은 음악을 듣거나 좋은 음악을 흥얼거리는 그런 음악으로 자기 마음을 좋은 쪽으로 전환할 수도 있고, 내가 힘든 것을 글로 쓰거나 그림으로 그려보는 그런 여러 가지 방법으로 기분을 전환시키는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러다 보면 어느새 죽고 싶다는 생각은 저 멀리 빠져나가 있게 되거든요. 근데 그렇게도 안 된다, 그렇게 해도 너무 그 생각들이 나를 계속 침습하고 있다라고 하면 응급실로 오시거나 일일구를 통해서 응급실에 와서 정신과 의사와 상담하시고 필요하다면 안정제를 맞고 한숨 자고 나면 거기서 빠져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선은 그런 자기가 쓸 수 있는 기술을 써보고 안 되면 응급실로 와서 도움을 요청하시면 됩니다.
음.
그래서 우리나라는 참 의료 시스템이 잘 돼 있어서 어디나 응급실에 가시면 안정제를 투여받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너무 힘들 때는 꼭 응급실로 오셔서, 어, 한강다리로 가지 마시고 꼭 응급실로 오셔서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명상이 도움이 별로 안 된다.
아, 백재희님.
또 감정이 왜 올라왔는지 알기가 참 힘들다.
아.
이 말씀들 정말 공감해요. 그래서 저도 사실 명상을 하면 어, 은평구에 있는 진관사라는 데 가서 명상 프로그램을 배워보기도 했는데요. 그럼 허리가 되게 아프더라고요. 한 삼십 분만 명상해도. 그래서 명상이라는 게 사실은 자전거 타기랑 비슷해서 처음에는 되게 힘들고 어렵지만 두 손 다 놓고 탈 수 있는 사람들이 있는 것처럼 하면 할수록, 열심히 연습하면 할수록 굉장히 도움이 되기 때문에 힘들 때 하는 게 아니라 평상시에 명상을 잘 해놔야, 그래야 평, 어, 위기가 왔을 때 자기가 그 명상을 잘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또 감정이라는 거는 말씀하신 것처럼 굉장히 알아차리기가 어렵기 때문에 자꾸 열심히 노력을 해야지, 기분 나쁘다고 그냥 잊어버리려고 술을 먹거나 그냥 화를 내버리거나 분노 폭발을 해서 그 순간을 넘어가다 보면 점점 더 감정에 대해서 둔감해지는 거죠. 그래서 힘들 때 아무리 힘들더라도 그걸 자꾸 참고 우선은 가라앉힌 후에 어떤 감정이었나 그걸 일기로 써볼 수도 있고, 누구와 친구와 얘기해 볼 수도 있고, 상담을 가서 상담 선생님과 얘기해 볼 수도 있고, 이렇게 말로 언어로 표현해 보고 그림으로 표현해 보고 이렇게 자꾸 표현해 보셔야 감정에 대해서 제대로 느끼고 그것들을 다스릴 수 있고 조절할 수 있는 기술을 어, 여러분들이 터득할 수가 있게 될 겁니다.